안녕하세요. 이메일이 왔어요. 이분한테 이메일이 왔습니다. 영상을 보내주셔서 감사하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다운을 받아봤는데 파일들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더라고요. 이거를 이렇게 열어볼 수는 있는데 제가 이거를 따로 녹화를 해서 영상의 형식으로 바꾼 다음에 여기다 넣을 수 있게 일단 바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따로 녹화를 할 건데 오캠이라는 프로그램을 쓸 건데요. 근데 이 프로그램을 쓰기 전에 작업 관리자를 열어서 쭉 내려보시면 오캠 백그라운드라는 게 있어요. 이걸 지워줘야 됩니다. 이 오캠이 뭐냐면 반디캠 뭐 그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그냥 녹화 프로그램. 그리고 이걸 이렇게 열어둡니다. 광고 이, 일단 이렇게 닫아주시고 아까 다운받았던 파일들을 열어서 또 따로 녹화를 해줄 거예요. 일단은 크기를 이렇게 적절하게 맞추고 이거를 녹화를 해줄게요. 아, 첫 번째 녹화가 끝났고요. 다음 영상 다 노래 영상이네요. <laughs> 이거를 어 뭐 내 식대로 재밌게 해달라고 했는데 저는 이거를 어떻게 살려야 할지 모르겠어요. 이거 어떻게 살려야 되냐? 뭐 제 능력 되는 데까지 해보긴 해볼 겁니다. 근데 노래 잘하시는데? 아무튼 다음 파일 녹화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동영상 파일이 돼야 되는데 왜 이렇게 나오지? 일단은 녹화를 다 끝냈는데요. 저는 이렇게 노래하는 거를 한 번도 편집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가 되게 고민이 됩니다. 일단 이렇게 파일을 끌어옵니다. 저한테 부탁을 한 게 이 영상들 모음집으로 해서 편집해 주실 수 있나요? 모음집 한 개, 재미있는 자막 한 개 해서 부탁드립니다. 재미있는 자막이 어떤 건지 전 잘 모르겠어요. 저는 자막을 넣을 때 기본 자막만 하거든요. 게다가 이거는 노래만 나오기 때문에 뭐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감이 잘 안 옵니다. 또 모음집은 어떤 거를 모아서 모음집을 만들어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뭐 삑사리가 난 거를 모아야만 하는지, 아니 뭐 클라이맥스 부분만 모아서 모음집을 해보던지, 아니면 일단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메이플을 좀 킬게요. 메이플을 키는 이유는 코인작, 어 코인작 다 했네? 부캐 코인작 이런 이벤트가 참 좋은 게 뭐냐면 이렇게 의자에 앉혀놓고 저는 편집을 합니다. 이렇게 일단 앉혀놓고 일단은 이 노래에서 뭐를 모아야 할지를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게 다빈치 리졸브입니다. 제가 아까 녹화했던 장면들이 이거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드래그해서 끌어와요. Alt키를 누른 상태에서 마우스 휠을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걸로 이렇게 또 조절할 수 있고요. 다음에 이게 너무 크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거 이거를 이렇게 눌러줍니다. 다음에 제일 오른쪽 걸 눌러줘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가 뭐냐면은 이렇게 오디오 부분에서 어, 소리의 크기를 파장으로 나타내 주는 거예요. 저는 편집을 할 때 항상 이 상태로 만들어 놓고 합니다. 자막 같은 거는 옆에 이 타이틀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서 이거 텍스트 눌러서 이렇게 끌어당기면은 이렇게 자막이 생깁니다. 이게 마우스 끝에다 갖다 대면 쭉 당길 수 있어요. 어, 이게 사이즈 크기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고, 이렇게 이거는 포지션, 자막을 이렇게 내려가지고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은 이렇게 백그라운드라고 있어요. 백그라운드의 높이 조절하시고 넓이 조절하시고, 그리고 이거는 투명도예요. 투명도. 이렇게 하면 연하고 이렇게 하면 진해져요. 일단은 높이를 한 요 정도로 조절을 하고, 글씨체는 저는 뚫기마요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거 있어요. 이거를 누르면은 이렇게 편하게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비디오, 오디오 있습니다. 오디오에서 이게 세미톤 뭐 이런 식으로 바꿔줄 수 있고, 이거는 사운드, 볼륨의 크기는 이렇게 마우스를 갖다 대면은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데, 이 크기는 이 선보다 아래쪽에 두는 게 좋습니다. 다음에 이거는 회전하는 거고, 다음에 이거는 뭐 크기 조절, 요거를 떼면은 뭐 X축만 이렇게 된다든지 Y축만 이렇게 된다든지. 이분이 요구를 한 게 모음집. 일단 모음집은 뭐 똑같은 장면 모아달라는 것 같아요. 어떤 걸 말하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 일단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일단 이거 잘라보겠습니다. 이게 커터칼인데 이걸 누르면 자를 수 있고 이걸 누르면 선택할 수 있고, 이거 두 개는 저도 몰라요. 이거 세 개도 굳이 건들 필요 없고요. 이거는 잠그기입니다. 잠가 놓으면은 뭔 짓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 자석 표시는 뭐 이렇게 잘라 놓은 데가 있을 때 탁 하고 붙습니다. 자석 표시를 떼면은 좀 부드럽게 움직여요. 해보시면 알 거고요. 다음에 이거 클립. 클립이 있는 상태에서 이걸 클릭했을 때 두 개가 한 번에 껴서 되는데, 클립을 제거하고 하면은 하나만 선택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잘랐을 때 이거랑 이거는 이제 별개의 파일이 되는 겁니다. 해보시면 압니다. 아마 모음집이라는 게 이렇게 노래가 있으면은 노래가 보통 이러잖아요. 뭐 A, A, B, C 뭐 이런 식으로 돼가지고 일 절 나오고 이 절 나오고 하면서 뭐 클라이맥스 부분에는 똑같은 가사가 나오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거를 모아달라 그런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막 뻔히 락 이거 이거를 한번 모아볼게요.
외쳐봐. 이것도 음이 비슷하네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필요한 부분을 잘랐으면은 이제 지워줘야겠죠? Delete를 해줍니다. Delete. 아, 그리고 키보드에 End 키를 누르면 끝으로 가고 홈 키를 누르면 처음으로 갑니다. 그리고 항상 편집을 하면서 습관적으로 눌러야 되는 게 컨트롤 플러스 S 키예요. 저장입니다. 편집 프로그램들은 항상 잘 튕겨요. 진짜 다 했는데 튕겨가지고 처음부터 다시 하는 경우가 제가 겪어봤어요. 그래서 항상 컨트롤 S를 손에 달고 살아야 됩니다. 세이브입니다. 세이브. 한번 볼게요. 어, 뭐랄까, 감히 노래를 평가하는 건 아닌데 이분은 이 Funny Rock 부분이 나올 때마다 Funny Rock! 막 이렇게 하는 것 같아. 그래서 그 부분만 한번 모으면은 그나마 재밌지 않을까. 사실 이런, 이런 걸로 재밌는 영상을 어떻게 만들어요. 어, 그리고 이렇게 New Compound Clip이라고 있습니다. 이걸 눌러주면은 이 하나의 독립적인 어떤 파일이 돼요. 그래서 기존 파일들은 이렇게 땡기면 다음 부분을 볼 수 있는데 이거는 이게 그냥 하나의 파일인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클릭해서 Change Clip Speed 다음에 리버스 스피드, 이게 역행이에요. 역행. 아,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 모르. 아, 아 어려워 어려워. 자, Funny Rock은 끝났고 다음 노래. 이것도 노래를 쭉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이런 뭐 가요 이런 게 들어가면은 무조건 저작권에 걸립니다. 그래서 초를 세봐야 돼요. 초를. 땅은 별로고 어, 이렇게가 재밌네. 두 번째 노래, 몽환의 숲.
파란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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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란색.
이거를 이렇게 확대를 해줘서 New Compound 해줍니다.
다음에 이거 크기를 줄이고 이 점이 변화를 주는 거예요. 변화를 이렇게 줘서 이렇게 커지면서 투명도, 투명도 변화 해서 이거를 붙여주는 거죠. 점이 변화를 주는 거예요. 변화를 이렇게 줘서, 변화를 이렇게 줘서 이렇게 커지면서 이렇게 커지면서
어디로 갔는지 몰라.
어 여기다 뭐 짤 하나 넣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짤도 넣어주려면은 자기가 많이 뭔가를 알고 있어야 돼. 아, 이것도 어떻게 해야 되냐? 일단 편집을 잘하려면 나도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닌데 영상을 많이 봐줘야 돼요. 어, 이걸 어떻게 재미 포인트를 찾아야 될지 모르겠네. 길리양. <laughs> 어어어어어어어.
보이 보이.
어, 이것만 하면 끝난다. 여기까지는 좀 스킵을 하고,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바로 이렇게 칼 상태에서 여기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 하면은 이렇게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그냥 키보드 방향키 한 칸, 한 칸 하면 이렇게 최소 단위로 움직입니다. 누가, 누가 기침 소리 했냐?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는가 말이야!
<laughs> 잘 만든 것 같습니다. 재미있는 자막도 넣었고 어떤 특정 부분을 다 모아서 만들었고, 근데 두 개를 부탁드린다고 했는데 하나로 다 만들어 버렸네요 제가. 이제 이거를 여기 로켓 표시 눌러서 여기 Edit to Render Scenes 누르고 스타트 렌더링 하면 끝납니다.